오케이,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일단 웨이트라 하면 정말 많은 동작들이 있는데 그 중에서 여러분 어깨 아픈 분 있어요? 어떤 웨이트 할 때 어깨 아파요, 여러분? 혹시 여러분 혹시 실제로 내가 웨이트 하다 어깨 아프신 분 있나요, 여기에? 저는 벤치 할 때 아파요. 벤치 프레스 할 때, shoulder press 할 때도 아프고, lateral raise, behind neck barbell press, lateral raise, overhead, 그 다음에 프레레가 뭔가요? 프레레? 프레레? Shoulder press? Shoulder press, front lateral raise를 프레레라고 하나요? 야, 어, 좋아요. 줄이는 거 좋아요. 그쵸? 근데 대부분 여러, 여러분 지금 말씀하신 거 보세요. 어떤 게 공통점이죠? 뭐가 공통점이에요? 맞아요. 어깨를 올리는 과정에서의 어깨 통증이 발생한다라는 거예요. 이거는 웨이트 하시는 분들이라면 대부분 아실 거예요. 여러분 가끔 가다 계시지만 row 할 때 어깨 아픈 분들이 있나요? Row나 아니면 뭐가 있을까요? 팔을 내린 상태에서 팔이 이제 움직이는 형태의 운동보다는 어때요? 조금 더 overhead, 즉 팔이 위로 올라가는 포지션에서의 통증이 굉장히 많죠. 그래서 이게 포커스가 되어야 된다. 어떤 고객도 팔이 내려가 있는 포지션에서의 어깨 통증을 호소하는 경우는 대부분 없어요. 그런데 프레레, 그다음에 lateral raise, 그쵸? 뭐 벤치를 하던 overhead를 하던 풀업을 하던 어때요? 팔이 많이 올라가 있죠. 그래서 무엇으로 이야기를 하냐면 여러분, 이런 어깨 통증은 왜 생기느냐를 논문을 본, 건, 본 건데 여기서 systematic review 또는 meta-analysis라고 해서 어, 어깨 통증이 미래에 발생할 수 있는 사람들은 어떤 영향 또는 어떤 요인들이 많이 포함되어 있는가를 정말 많은 다양한 논문들을 가지고 와서 분석을 하- 했습니다. 그런데 보세요. Asymptomatic athletes. 저희가 특히 이 논문을 갖고 온 이유는 athletes가 무엇이죠? 여러분? 선수잖아요. 선수. 선수들의 특징은 뭐예요? 웨이트를 많이 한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어떤 선수냐면 asymptomatic이에요. 여러분, asymptomatic은 어깨 통증의 증상이 없는 사람들입니다. 즉, 우리들이 말씀드릴 수 있는 건 무엇이냐? 전혀 문제 없는 선수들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웨이트를 하고 운동을 많이 하는 어깨 통증이 없는 선수들 중에 과연 이런 사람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다양한 사람들이, 다양한 선수들이 있을 테지만 그 중에서 날개뼈가 dyskinesis라고 하면 날개뼈가 제대로 움직이지 않는 것을 scapular dyskinesis라고 하거든요. 들어보셨을 거예요. 그런 어깨의 견갑골의 움직임에 문제가 있는 사람들은 증가한다. 무엇이 증가하느냐? The risk of future shoulder pain by, 그쵸, 사십삼 퍼센트. 어깨 통증이 지금 없더라도 웨이트를 많이 하거나 운동을 하는 사람들 중에 날개뼈에 문제가 있는 사람들, 즉 움직임이 잘 안 나오는 사람들은 미래에, future입니다. 여러분, 지금 여러분들이 트레이닝 하시는 분들 중에 지금 당장 어깨가 아프지 않은 고객들이 있으나 만약에 어깨의 움직임이 날, 나오지 않는다면 미래에 사십삼 퍼센트, 즉 열 명 중에 사 점 삼 명, 반올림 해서 뭐 오, 다섯 명이라고 할게요. 다섯 명이 어깨 통증에 노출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여기서 핵심은 뭐예요? 날개뼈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shoulder press를 하던 그 이유에 대해서 제가 조금 이따가 다 말씀드릴 건데 shoulder press, bench press, pull-up 모두 어떤 걸 포함해야 되느냐? 날개뼈의 움직임이 잘 일어나는지를 포함해야 된다. 그래서 하나의 논문을 또 갖고 왔는데 사실 하나의 논문에서 발췌한 글이에요. 보세요. Scapula rotation. 여러분, scapula rotation이 무엇이죠? 상방회전, 하방회전, 그 다음에 protraction, retraction 이런 다양한 움직임. 근데 여기서 핵심은 무엇이냐면 상방회전, 하방회전이에요. 로테이션이라 하면. 그쵸? 이런 scapula rotation은 maintains, 유지한다. The optimal length tension relationship을. 이게 무엇이냐면 길이와 장력 관계에 최적화된 요소를 유지시킨다라는 거예요. 즉 내가 어떤 A라는 근육을 쓰면 A라는 근육이 잘 늘어나고 잘 수축하고 이게 중요하잖아요. 그것을 무엇이라고 이야기를 하냐면 length tension relationship이에요. 그런데 of the deltoid during abduction입니다. 여러분. 보세요. 팔이 올라가는 시점에서 보세요. 이거 다 팔이 올라가는 거죠. 구십 도 이상인 거죠, 여러분. 구십 도 이상. 여기서 내려가면 또 구십 도 이상이에요. 그러면 이런 관계에서 deltoid가 쓰일까요, 안 쓰일까요? 삼각근이. 필수적으로 삼각근이 쓰이죠. 그런데 여기서 삼각근이 이런 말 들어보셨어요? 회전근개라든지 다른 근육들에 비해 삼각근만 너무 많이 쓰이면 어깨 통증이 발생할 수 있다. 이런 이야기 듣지 않으셨나요, 여러분? 혹시? 많이 들어보셨죠? 많이 들어봤죠? 그러니까 삼각근이 너무 많이 쓰인다라는 뜻은 그만큼 length tension relationship에 위반하는 내용이에요. 여러분. 그러니까 deltoid가, deltoid가 잘 쓰인다라는 뜻은 길이와 장력이 잘 발생한다라는 뜻을 의미하는데 deltoid가 잘 쓰이기 위해선 무엇이 필요하냐? 바로 날개뼈의 회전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팔을 들어 올리는 시점에 삼각근이 날개뼈에 붙어 있잖아요. 그러니까 팔이 올라가면서 삼각, 삼각근이 쓰이면서 이 견갑골이 같이 상방회전이 되어야 이 길이, 삼각근의 길이가 잘 수축하고 내려올 때 잘 늘어나 준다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이 scapula rotation이 되지 않으면 deltoid의 문제가 될 수 있다라는 것을 시사하는 겁니다. 그래서 대부분 이렇게 생각해요. deltoid와 날개뼈의 상방회전을 전혀 다른 컨셉으로 생각합니다. 아니에요. 같이 가야 되는 겁니다. deltoid가 잘 쓰이려면 뭐예요? 날개뼈의 상방회전이 잘 되어야 되고 날개뼈의 상방회전이 잘 된다라는 뜻은 deltoid가 잘 쓰이는 기전이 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보세요. The rotator, this rotator cuff deltoid force. 그러니까 결국에 팔을 이렇게 들어 올리잖아요. 그러면 여기 deltoid 보이세요? deltoid가 쓰이고 그 다음에 여기 안에 붙어 있는 뭘까요, 이거? 극상근. 회전근개의 위쪽에 있는 극상근이 있어요. 이 근육들이 같이 필수적으로 쓰입니다. 그래서 그것을 무엇이라고 이야, 이야기를 하냐면 rotator cuff deltoid force예요. 그러니까 rotator cuff는 극상근, 극하근들이 쓰이는 힘과 deltoid, deltoid가 쓰이는 힘을 결합해서 말하는 것을 rotator cuff deltoid force라고 하거든요. 이 force는 뭐예요? abduction을 할 때 필요한 이 force는 사십일 퍼센트 줄어든다는 겁니다. 사십일 퍼센트 줄어든다. 언제? When the rotator cuff is activate. 보세요. 회전근개가 활성화가 될 때 deltoid가 deltoid가 수축을 하면서 회전근개가 함께 수축을 할 때 deltoid rotator cuff force가 사십일 퍼센트가 준다는 겁니다, 여러분. 그러면 만약에 팔을 들어 올리는 시점에서 rotator cuff가 전혀 안 쓰인다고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이제 극단적으로 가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사십일 퍼센트가 증가하는 거예요. 어디에서? deltoid에서, 여러분. 그러니까 내가 팔을 들어 올릴 때 회전근개가 같이 쓰이느냐, 같이 쓰이지 않느냐는 deltoid를 고립시켜서 많이 쓰이게 하느냐, 아니면 분산시켜서 어깨의 주변 근육들이 같이 쓰이게 하느냐, 이게 굉장히 중요한 지표가 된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여기서 벌써 결론적으로 말씀드릴 수 있는 것은 팔을 들 때 회전근개의 힘은 삼각근의 과도한 개입을 줄여주는 효율적인 역할을 해준다는 겁니다, 여러분. 만약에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이렇게 팔을 들어요. lateral raise를 해요, 여러분. 근데 이게 십 킬로그램예요.
덤벨이. 그러면 여러분, 만약에 deltoid와 삼각근이 잘 쓰인다라고 하면 십 킬로그램라고 했을 때 이 두 개의 근육이 함께 쓰이면서 육 킬로그램 정도의 힘으로 이십 킬로그램를 들 수 있는 조건이 되는 거예요. 그런데 회전근개가 안 쓰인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럼 내가 십 킬로그램를 들 때 십사 킬로그램이라는 삼각근의 포스로 들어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삼각근의 피로가 올까요, 안 올까요? 어깨가 불안정해질까요? 불안정해지지 않을까요? 백 퍼센트 불안정해지죠. 여러분. 이게 핵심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게 무엇이냐면 참, 참 재밌는 논문이에요, 여러분. 보세요. 팔을 들 때 다양한 근육들의 coordination을 본 거예요. 이 coordination은 무엇이냐면 근육의 activation, 활성도를 보는 것이고요. 근육, 그, 그 다음에 근육의 타이밍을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A 근육이 있고 B 근육이 있잖아요. 근데 A 근육의 근육의 활성화와 B 근육의 활성화가 높아, 둘 다. 그러면 coordination이 좋은 거예요. 그리고 A 근육의 타이밍, 수축 타이밍이 좋아. 그리고 B 근육의 수축 타이밍이 좋아. 여기서 수축 타이밍이라 하면 내가 어떤 동작을 할 때 수축이 잘 빠르게 일어나느냐를 보는 겁니다. 이것은 근신경계를 보는 건데요. 그 근신경계 타이밍이 좋아. 그럼 두 개의 근육이 coordination이 좋다라는 것을 시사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것은 그냥 하나의 근육만의 coordination이 아니라 A와 B의 근육, B와 C의 근육의 coordination을 보는 겁니다, 여러분. 여러분 마이크 꼭 용진님 마이크 꺼주세요. 우리 체크해 주셔야 될 것 같아. 어, 체크해 주시고 그 다음에 보시면 이거 보세요. 여기 시작, 스타트, 그 다음에 여기 엔드예요. 그러면 여기서 팔을 들기 시작합니다. 그 다음에 뭐예요? 여기서 팔을 끝까지 든 거예요. 백팔십 도까지 팔을 든 거예요. 그럼 여기서 시작, 보세요. 저 보세요. 제, 제 카메라 보세요. 시작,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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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팔을 완전히 들어요. 그쵸? 끝까지 든 거예요. 그 다음에 내려요. 쭉 내리면서 다시 엔드 지점, 다시 제자리로 오는 이 한 번의 구간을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팔을 한번 들었다가 여기서 팔을 한번 내리는 구간이에요. 그러면 여기와 여기 보세요. 구간이 어, 어떻죠? 여기 초록색 보세요. 여기 초록색 보세요. 어떤 구간들이에요, 여러분? 여기 어떤 구간들이죠? 첫 번째, 초반부죠. 만약에 어 뭐라고 할까요? 어, 레터럴 레이즈라고 합시다. 레터럴 레이즈에서 여기서 팔을 들기 시작하는 시점이 여기에요.
그쵸? 그 다음에 여기는 어디예요? 마지막 초록색은 끝까지 들어 올리는 이 시점입니다. 여기 시점이에요. 백오십에서 백팔십 도 사이, 여, 여기는 영 도에서 삼십 도 사이. 하나, 그 다음에 여기. 여기 시점에서 뭔가 높죠? 뭔가 일에 가깝죠? 여러분. 분포를 봤을 때 일에 가깝다라는 뜻은 여러분 무엇이냐면 deltoid와 rotator cuff가 같이 잘 쓰이는 시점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어깨 아픈 사람들은 있잖아요. 초기에 이게 회전근개와 deltoid가 잘 쓰이지 않잖아요. 그럼 어깨가 여기서 아픈 거예요. 왜? 여기서 안정화를 만들지 못했으니까. 그러니까 여기서 회전근개가 줄고 deltoid가 많이 쓰여. 그러면 여기서 어깨 아픈 거고요. 회전근개는 잘 쓰이는데 deltoid, deltoid가 너무 안 쓰여. 그러면 또 마찬가지로 구십 도에서 어깨 아픈 겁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deltoid와 회전근개는 같이 잘 쓰여야 하는 근육이에요. 어느 하나만 잘 쓰면 된다라는 개념이 아닙니다. 그리고 보세요. 마지막 시점에도 회전근개와 deltoid가 잘 쓰여야 돼요. 그래야 어깨가 안정화된다는 겁니다. 근데 내릴 때 보세요. 내릴 때는 생각보다 그렇게 크지 않지만 어때요? 근데 한 구십 도 정도 여기서 내리는 이 시점 정도에는 또 다시 deltoid와 회전근개가 조금 쓰이는 것 같아요. 같이. 그런데 여기서 가장 크게 이야기하는 것은 초반부에 회전근개가 견갑골을 잘 안정화시켜주고 팔을 잘 들어 올려줄 수 있는 삼각근이 잘 쓰이게 되느냐, 초반부. 그 다음 마지막 부위의 마지막 구간에서 백오십 도, 백팔십 도 들 때도 마찬가지로 회전근개가 잘 쓰이고 삼각근이 잘 쓰이는 환경이 조성되느냐, 이것이 중요하다. 오케이? 그리고 여기 A, B 같은 경우에는 여기 써 있으면 보세요. 파랑색 유티, upper trapezius, 그 다음 serratus anterior, 그 다음 middle trapezius, lower trapezius, 중하부 승모근. 얘네들이 같이 잘 쓰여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서 여러분들이 웨이트로 접근을 할 때 벤치프레스 여기서 시작하는 시점, 그 다음에 여기서 lateral raise 시작하는 시점, 그 다음에 front raise, front shoulder press, 바벨 여기서 시작하는 시점이 어때요? 그때 견갑골이 잘 안정화가 되어야 되고요. 그 다음에 다양한 근육들이 함께 협응해서 잘 쓰이지 못하면 어깨가 불안정해지면서 통증을 유발할 수 있다는 것을 시사하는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삼각근 보세요. 초반부에 이게 삼각근이 이렇게 되어 있잖아요, 여러분. 근데 여기서 시작하면 lateral raise를 할 거 아니에요, 여러분. 그쵸? 그럼 이 시점에서 삼각근은 이렇게 쓰인다는 거예요. 벡터라고 하거든요. 힘의 방향이 이렇게 쓰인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 주변에 있는 근육들이 이렇게 있잖아요. 근육들이 같이 쓰이지 않으면 어떻게 될까요? 삼각근이 주로 쓰이면 어깨 올라가죠.
그러면 어떻게 되죠, 여러분? 어깨의 불안정성이 높아지게 되죠. 그래서 핵심은 뭐예요? 삼각근이 들어 올리는 이 힘과 그것을 딱 잡아줄 수 있는 회전근개 힘이 결합되어야 된다. 즉 협응되어야 한다는 겁니다. 그쵸? 그리고 여기도 있어요. 로, 그 latissimus dorsi라고 우리 광배근 알죠? 광배근도 같이 쓰이는 게 중요하다라고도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 다음에 어때요? 팔을 구십 도로 들어 올렸을 땐 오히려 삼각근이 더욱더 어깨를 안정화시켜 줄 수 있는 역할도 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시점에서 여기서는 회전근개가 잘 쓰이면서 삼각근과 쓰여야 되고 여기서는 삼각근이 잘 쓰이지 않으면 어깨가 아플 수 있다는 것을 시사하죠. 왜? 여기서는 삼각근이 어깨 안정화를 대표적으로 만들어주는 근육이기 때문에. 그 다음에 팔을 완전히 들어 올린 시점에서도 어때요? 그렇죠. 오히려 여러분 보세요. 여기서 아프지 여기서 아픈 경우 많이 없어요. 생각보다 이 시점에서 더 많이 아픕니다. 그 이유는 더 많이 올렸을 때는 어때요? 오히려 삼각근과 같은 근육들이 어깨를 더 잘 안정화시켜주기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삼각근이 많이 쓰이면서 불안정한 포지션은 뭐예요? 초반부입니다, 여러분. 초반부에 잘 쓰이지 않으면, 협응되지 않으면 어깨의 불안정성이 이때부터 시작돼서 계속 간다는 겁니다. 여러분. 근데 여기서 말씀드린 건 뭐예요? 이 회전근개가 같이 잘 쓰인다라는 뜻은 뭐예요? 이 견갑골도 같이 잘 쓰여야 된다라는 것을 시사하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이거 너무 좋아요. 여러분, 이거 별표. 오늘 녹화본은 여기서 캡처해서 여기서 올려주시면 녹화본 드립니다, 여러분. 여기서 여러분 캡처해 주셔야 돼요. 정말 아, 이걸 용지님이 찾은 거거든요. 진짜 이게 아, 어떻게 이런 논문이 있나. 너무 재밌어요. 이거 우리가 절대 할 수 없죠. 이렇게 우리 실험할 수 있습니까? 우리는 이 실험, 실험을 보면 되는 겁니다. 그렇죠. 보세요. A, B는 같은 어깨, C와 D는 같은 어깨입니다. 여러분, 그럼 이렇게 봤을 때 그냥 뭐, 뭔 것 같아요, 여러분? 뭘 검사하는 것 같나요, 여러분? 이걸 보면, 저도 근데 이것만 보면 사실 잘 몰라요. 밑에 이제 영어로 된 글을 보면 아는데, 보세요. A, 이게 선, 이거 철사 같은 거 선 보이세요? 이거? 이거 뭐야? 전면 삼각근, 중간 삼각근, 후면 삼각근입니다. 그쵸? 아, 죄송해요, 죄송해요. 여기가 전면, 여기가 중간, 여기가 후면입니다. 여기가 앞이니까. 그렇죠? 그러면 전면, 중간, 후면 삼각근에 이렇게 케이블을 연결해요. 그래서 끌어당깁니다. 여기서 이제 끌어당기기 시작하는 거예요.
여기도 똑같아요. C와 D. 근데 에이비와 씨디의 차이점은 무엇이냐면 A 보세요. A는 Stimulate supraspinatus, 즉 극상근을 활성화시켜주는 겁니다. A와 B는. 그리고 C와 D는 회전근개를 모두 제거한 상태입니다. 그 상태에서 이 철사를, 케이블을 어때요? 견봉 방향으로 당깁니다. 그러면 삼각근이 쓰이는 포지션이 되죠. Superior Humeral Head Migration, 이주, 즉 뭐예요? 이 humeral head, 상완 골두를 위로 보내는 삼각근의 힘을 작용시키는 거예요. 그럴 때 A, B 보세요. 다시 여기 보세요. 동그라미 보세요. 이 동그라미가 상완 골두를 이야기하거든요. 이 동그라미가. 근데 여기가 견갑골의 와예요. Glenoid fossa. 여기와 여기와 여기가 어때요? 좀 잘 달라붙어 있는 것 같나요? B는 무엇이냐면 B와 D는 삼십 도 팔을 abduction한 포지션이에요. 그러니까 여기선 차렷, 에이씨는 차렷, 비디는 삼십 도 팔을 올린 겁니다. 그럴 때 보세요. A와 B와 C와 D를 보세요. 여기 동그라미, 여기 상완골두, 그 다음에 여기 견갑골, 여기 견갑골. 어때요, 여러분? 뭔가 씨디 보세요. 에이비 어긋나 있는 것 같지 않나요? 씨디가 상완골두가 뭔가 여기와 여기와 마찰되어 있는 이 구간이 어때요? 떨어져 있는 것 같지 않으세요? 특히 B와 D 보세요. 팔을 약간 삼십 도 외전시킨 상태에서 B와 D를 보세요. D 보세요. D. 뭔가 상완골두가 올라가 있죠. 상완골두 지금 여기 있어요. 여기 있어요. 상완골두 지금 여기 있어요. 여기 있어요. B와 D. 어때요? 차이가 확연하게 나죠. 이 D처럼 상완골두가 올라가 있다. 어때요? 어깨 찝히지 않을까요? 찝히죠. 근데 에이비와 씨디의 차이점은 뭐예요? 극상근, 회전근개를 활성화시켰냐, 또는 씨디는 회전근개를 제거했느냐의 차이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핵심이죠, 여러분. 이거, 이거 여러분, 그쵸? 이해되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초반부에 회전근개가 극상근과 함께 잘 쓰이는 포지션을 만들어내느냐 만들어내지 않느냐에 따라서 실질적으로 팔을 들과 동시에 이 상완골의 불안정성이 극대화된다는 겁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팔을 드는 어떠한 포지션의 웨이트에서 회전근개가 잘 쓰이지 않으면 어떻게 될까요? 그렇죠. 어깨 통증이 일어날 수 있다는 겁니다.
대부분 다 그렇게 이야기를 해요. 어, 회원님, 회전근개 중요합니다. 웨이트 할 때 회전근개 중요합니다. 왜 중요하죠? 에 대해서 내가 머릿속으로 인지하고 있는 것과 인지하고 있지 않은 것은 굉장히 큰 트레이닝 시의 차이가 있다. 여러분.